기분이 그냥 건강하고 아침에 가볍게 일어날 때 그 유리컵은 항상 제자리에 놓여 있어요. 마시더라도 금방 씻겨져 있고 씻긴 후에 금방 말라져 있고 제자리에 놓여 있고. 근데 기분이 건강하지 않을 때나 또 몸이 좀 안 좋을 때는 그 유리컵은 계속 썼던 그 자리에 놓여 있고 손자국이랑 잎자국 같은 게 계속 겹쳐져 있더라고요. 모두에게 다 그런 물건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자기만의 방 오간 문학관 506호를 만든 임진아입니다. 제가 문학관 501호로 시작했는데요. 506호로 다시 입주하게 되어가지고 무척 기쁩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유리컵에 담은 아이스 커피. 그게 커피를 마셨을 때 하루가 시작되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필요하고요. 아침에 구워져 나온 식빵. 밥은 계속 놔두고 먹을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식빵은 방에 놔두면 조금씩 조금씩 마냥 뜯어 먹을 수 있으니까 베개. 일하거나 친구를 만나거나 외출하거나 하는 거 외에는 거의 누워 있거든요. <laughs> 누웠을 때 하늘이 보이는 창문, 또 읽어도 재밌는 만화책. 만화책이 더해질 때 더 즐거우니까. 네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<laughs> 저번에 주셨던 과일 잘 먹었거든요. 근데 저도 보답하고 싶어가지고 뭐 할까 생각하다가 제가 최근에 책이 나왔어요. 근데 <laughs> 괜찮으시면 그 책으로 보답을 하고 싶은데 사시겠다고요? 근처 서점에 지금 <laughs> 판매하고 있으니까 <laughs> 지금 가시면 되겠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딱 먼저 들으신 분은 아마 느끼실 건데 사물보다도 더 낯설게 느끼는 게 아마 배운다라는 말일 것 같아요. 어느 나이가 지나면 뭔가를 배운다는 것 자체가 조금 멀어지는 기분이 들잖아요. 어느 날 문득 그냥 사물과 저랑 단둘이 놓여있는 그런 홀로 있는 집에서 친구가 줬던 선물이면 친구가 직접적으로 하지 않았던 말이지만 아, 이런 거를 좀 걱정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좀 뒤늦게 전달받거나 엄마가 줬던 어떤 반찬에서도 엄마는 나한테 내가 좀 이런 거를 먹고 조금 오늘을 버티길 바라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씩 느껴가면서 아, 사물에게 배운다라는 말이 저한테는 되게 가깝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이제 아주 어렸을 때 지금도 남아있는 기억 중에 하나가 아빠가 엄마한테 줬던 사탕 유리병에 든 이렇게 흰색 가루가 막 발라져 있는 그런 사탕 있잖아요. 그게 한 병 가득 든 걸 아빠가 사오셨었어요. 화이트데이에. 그때 아빠가 사오셔가지고 이건 엄마 거니까 엄마만 먹어야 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저한테는 그게 제가 받은 건 것도 아닌데 무척 기뻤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엄마가 그걸 보고 기뻐했던 걸 받고, 그리고 오빠랑 저는 그걸 못 먹는다고 해서 슬픈 게 아니라 같이 기뻐지는, 집에 있던 TV 위에 엄마가 올려놨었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쳐다보고 계속 그 기쁨을 느꼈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어떤 사물에 담긴 기쁨, 어떤 사물에 담겨있는 이야기들을 보고 좀 자라다 보니까 그런 덕후처럼 그 이야기를 가장 오래 기억하는 하나의 마녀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끼면서 그런 사람이 된 것 같아요. 콩자반이랑 또 우산이었어요. 콩자반은 엄마가 저한테 해주는 반찬 중에 단골 반찬이기도 하고 어렸을 때부터 자주 해줬던 반찬이고, 또 우산은 제가 다리를 다쳐서 입원을 했을 때 제 가장 좋은 그런 창가 자리에 침대를 아빠가 우산으로 맡아줬던 그 우산. 가족이라는 게 계속 화목하거나 좋은 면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거를 통해서 그 장면만큼은 끝내 기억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가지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저희 체리콕이라는 음료 메뉴가 있어요. 요즘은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어렸을 때 저희 집이 레스토랑을 했어가지고 그때 할아버지가 바텐더처럼 멋진 옷을 입으시고 조끼 같은 걸 입으시고서 제가 놀러 가면은 한낮에 체리콕을 만들어 주셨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못 모르고 마셨는데 너무 맛있었던 거죠. 그래서 지금도 어디 다른 가게에 갔을 때 그 메뉴명만 봐도 할아버지가 단번에 생각이 나는, 그래서 누구보다도 더 맛있었던 그 체리콕을 먹었던 장본인이었다는 것에 괜히 으쓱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. 제 얘기가 담겨 있어서 더 특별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혼자 집을 나왔을 때 친구가 그 기념 선물로 도마를 사줬어요. 나무 도마. 근데 제가 약간의 로망처럼 나중에 나는 나무 도마를 꼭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친구가 그걸 어떻게 알고 같이 이제 가게에 가서 나무 도마를 사줬어요. 근데 저는 그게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가지고 작은 걸 골랐는데 친구는 안 돼, 이거는 너가 해보면 알 거야. 다 재료가 떨어질 거다 해서 큰 거를 사줬어요. 근데 이제 지금도 그걸 쓰고 있는데 그 나무 도마를 꺼내고 그 나무 도마를 씻고 또 햇빛에 말릴 때마다 그 친구의 미소가 생각이 나거든요. 그래서 그 한마디들, 떨어질 거다, 좁을 거다라고 했었던 그런 말들이 그 도마에는 계속 담겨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무엇보다도 특별한 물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두에게 다 그런 물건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. 꼭 그게 선물 받은 물건이 아니더라도 결심을 하고 어떤 걸 샀을 때 그 결심 안에는 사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희망이 들어있잖아요. 그걸 계속 기억하고 있다는 것이 특별한 것 같아가지고, 물론 여행에서 산 것도 특별하지만 일상을 계속 이어가게 해주는 그런 물건들도 특별하다라고 생각해요. 기분이 건강할 쪽일 때에 사물에 대해서 쓴 꼭지가 있었는데, 이를테면은 같은 유리컵이라도 기분이 그냥 건강하고 뭔가를 좀 하려고 하고 아침에 가볍게 일어날 때, 그럴 때는 그 유리컵은 항상 제자리에 놓여 있어요. 마시더라도 금방 씻겨져 있고, 씻긴 후에 금방 말라져 있고 제자리에 놓여 있고. 근데 기분이 건강하지 않을 때나 또 몸이 좀 안 좋을 때는 그 유리컵은 계속 썼던 그 자리에 놓여 있고 손자국이랑 입자국 같은 게 계속 겹쳐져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걸 봤을 때 사물이 나한테 계속 알려주고 있던 거를 내가 눈치를 챌 만큼의 기분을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혼자 있지만은 지금이 어떤 상태인지를 사실은 내가 만들어 놓은 이 나의 집 환경 안에서는 좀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를 이 책을 통해서 같이 얘기하고 또 그 연습을 같이 하고 싶어서 그 얘기들을 계속 계속 같이 하고 싶습니다. 혼자라는 시간 자체가 마치 외톨이처럼 비춰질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 외톨이의 시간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시간이 있어야만 사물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맺어지는 것 같아요. 저도 혼자 살기 시작하면서 그 물건들 하나하나에 대해서 더 관계를 맺으면서 대화를 했던 그런 기분을 느꼈던 것 같아서 그런 혼자일 때의 기분을 더 소중하게 생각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